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기업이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격이 얼마 정도일까요?
더 큰 기회라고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
MZ세대들이 열광하고 집중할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
사회 자체가 지금 굉장히 변화해 나가고 있다.
왜 제가 하필 마이크로 인플루언서에 집중을 했느냐.
실은 메타버스라는 단어는 꽤 오래전부터.
자, 시작하겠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카트를 타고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. 네.
대중이 바뀐 게 바로 소통인 거예요. 사람들은
아이디어 사업 계획서를 제출했을 때 딱 그 자료입니다. 그래서
적절한 기업의 주식인 이것은 스톡옵션이라고 합니다. 자, 맞으면 O, 틀리면 X로 가주세요. 첫 번째 게임 고수상 수상자는요, 김한슬님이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와. 아, 우리 또 수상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리면서 또 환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